Welcome to Game World. 안녕하십니까, 게임월드입니다.
예, 삼국올스타 이제 시즌 1이 종료가 되는데요.
나쁜 남자를 만나면 본때를 보여줘야 해요.
시즌 1 종료 맞춰서 지금 3억 투력 정도 달성했는데 덱 공유 한번 드리겠습니다. 시즌 1 동안 참 재밌게 게임했는데요. 무과금이지만 투력도 3억 넘었고요. 일단 연소덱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. 연소덱 굉장히 인기가 많았는데요. 육선, 정봉, 주유, 왕원희, 서성, 제갈량. 왕원희 대신에 노승 넣어도 되고요. 조정 가능합니다. 이게 PVE에서 굉장히 강하고요. 그 다음 태사자 덱, 좋은 곽과 조비 등의 태사자 왕이. 일단은 환무는 다 있는 조건입니다. 그 다음 열연기, 견이, 채문이, 대교, 제갈과 마운로. 그 다음 열연기, 여포, 왕원희, 초선, 조조, 제갈량. 이 덱은 제가 초중반까지 계속 썼던 덱이고요. 그 다음 열연기, 조조, 여포, 대교, 원소, 마운로. 이거 PVP에서 좀 쓰셔도 되고요. 그 다음 시즌1 최강 조합이죠. 여덱, 열연기, 견이, 채문이, 대교, 제갈과 마운로. 예, 이 정도 덱으로 시즌1을 보냈던 것 같고요. 저는 시즌 초중반 이후에는 연소덱으로 좀 운영을 했습니다. 연소덱으로 PVE는 웬만큼 클리어가 다 되고요. 마운록을 미리 키웠으면은 여군 덱으로 좀 재미 좀 봤을 텐데 좀 아쉽습니다. 그러면 시즌2에서 또 재밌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.